우리 트레이드 얘기 그냥 해볼까요?
트레이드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물밑에서 모든 단장 그 다음에 결정권자들이 굉장히 물갈퀴질을 많이 하고 있다.
음. 음.
눈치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한 단계다 지금.
음.
다만 지금 이제 각 팀의 결정권자들이 기다리는 건 상대 거래를 원하는 상대 쪽에서 기존에 내밀었던 카드를 낮추길 원하고 있어요.
낮추길 원한다?
그러니까 원래는 카드가 서로 이, 이러잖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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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로 진짜 제시하는 게. 근데 트레이드라는 게 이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맞았을 때 성사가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거에서 예를 들어 이 팀이 상대 팀이라 그러면 이게 좀 낮아지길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그 전에는 이 간격이 여기서 거의 뭐 움직이질 않았대요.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점점 더 마감 시한으로 가는 거니까 상대가 이걸 내려오는 걸 조금 기다리고 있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그럼 한화 이글스도 합니까?
하나도 뭐 얘기는 뭐 제가 그 전에도 뭐 말씀드렸던 거는 뭐 안 된 거가 많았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상대 측에서 조금 더 새로운 카드를 내밀면 아예 닫혀 있는 건 아니다.
어. 아예 그렇죠.
예, 예, 예. 상황에 따라서는 어떻게 해서든 또 변할 수 있지만 아예 안 한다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다. 내가 지금 취재한 느낌으로는.
음.
예.
근데 만약에 원하는 게 있으면 아직도 외야?
제가 가장 최근에 취재했을 때는 뭐 외야에 대한 얘기가 많았는데 뭐 그게 제일 최신판 아닐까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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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도 원하는 건 어쨌든 외야다?
네, 네.
음.
지금은 제가 뭐 직접적으로 뭐, 뭐 어디 하고 싶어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거기에서 크게 뭐 변화는 없을 것 같다. 음.
음. 팬들은 지금 그래도 문현빈 선수나 뭐 이렇게 뭐, 뭐 리베라토 선수도 있고 한데 아직도 외야에 목마름이 있느냐. 이제 이런 걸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아니 뭐 하나 더 큰 파이가 들어오면 뭐 훨씬 더 괜찮은 거 아닌가?
음.
만약에 외야에서 추가될 수 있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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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원석 선수도 잘해주고 있긴 한데 어쨌든 외야라는 게 새, 새 카드잖아요.
그치. 음. 음, 음.
그리고 뭐 좌우에 따라서 또 기용할 수 있는 편차도 있는 거고, 예.
훨씬 좋죠. 숫자도 막, 어.
그런 걸로 치면 거의 다섯, 여섯 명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러면 뭐 운신의 폭이 더 넓어지는 거죠. 한화한테 문의하는 팀들이 많을까요?
일인데.
예.
음.
사실상 지금은 이제 다른 의미로 좀 칼자루를 이제 좀 뺏긴 느낌이지.
근데, 오, 우리, 오, 와, 옛날에는 너무 동네방네 필요한 게 있어서 안 했다면 지금은 일 등인데 더 힘을 실어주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
예. 아 지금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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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왜냐하면 이, 예를 들어서 뭐 이 위부터 사 위, 오 위까지 팀들이 한화한테 좋은 카드를 줄라 할까?
음.
나는 그 생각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팀들이랑 트레이드를 추진하려고 한다 했을 때, 음,
음. 근데 약, 아, 아니 근데 이게 역대급 순위 싸움이 아니면 한번 걸어볼 만 하거든요. 그럼 조금 순위권에서 벗어난 팀들이 내년을 위해서 한번 조정해 볼 수 있는데 올해는 솔직히 말해서 다 여차하면 오 위는 간다 모드여서 더 안 해줄 것 같기는 해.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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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는 좀 다른 의미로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음.
그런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참 이런 거를 처음 겪어봐서. 그 저 <laughs> 한화이글스 불펜 엔트리 수가 적어요, 기자님.
음!
여덟 명으로.
그래요, 맞아요.
근데 워낙 이제 잘해주고 선발들이 긴 이닝을 던져줘서 지금까지는 뭐 잘 넘어갔는데 이게 부족한 순간들도 분명히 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요거를 이제 계속 후반기에도 이렇게 운영을 할 거냐.
그죠. 일단 제가 오늘 전화 돌려서 뭐 일, 이 군에 다 취재한 바로는 후반기로 가도 그 불펜 엔트리의 숫자가 늘어날 것 같진 않아요.
음.
왜냐면 지금 일 군과 이 군이 엄청 의사소통을 잘하고 있거든요.
오, 잘하고 있다?
예, 뭐 일 군 뭐 투수, 투수 총괄은 거의 뭐 양상문 코치라고 봐야 되잖아요, 사실상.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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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군 감독 이대진 감독이죠. 그 다음에 뭐 정우람 코치 뭐 그 다음에 뭐 다 해가지고 얘기하는 게 여덟 명 불펜 엔트리를 놓고 여기서도 좀 로테이션을 체력에 따라 할 수 있게 하자라고 하는 게 지금의 제가 볼 땐 모토 같아.
음. 음.
예, 예, 예.
아, 여덟 명 숫자는 정해지고 그 안에서만 로테.
대신에, 대신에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
음. 음.
이 군에서도 이 여덟 명, 일 군에, 일 군 여덟 명 안에 왔을 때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세팅이 돼야 된다는 거야. 이 군에서 던지는 친구들도.
어.
그래서 지금 순번제를 하는 거거든요. 콜업 순번을. 누가 주마다 보고할 때마다 지금 누가 콜업 뭐 일 번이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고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그런 걸 하려면은 투수, 왜냐면 그래서 사실 김기중 선수가 그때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했던 게 지금 이 시스템의 결과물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조동욱 선수 얘기했으니까 조동욱 선수가 좀 힘들어.
어. 음.
잠깐 내려. 그럼 어차피 열흘을 못 쓰잖아요.
음, 음.
열흘간은 누가 조동욱 역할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럴 때 김기중을 올려. 근데 김기중이 좀 버텨. 근데 김기중이 힘이 떨어져. 그럼 여덟 명에서 여덟, 더 엔트리 늘릴 생각은 없으니까 내려. 그럼 다시 조동욱을 또 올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여덟 명 로테이션을 조금 더 활용하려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 이유는 뭘까요? 야수를 좀 더 보고 싶어서?
일단, 예, 뭐 야수를 조금 카드를 좀 가져가려는 게 좀 있는 것 같고, 제가 볼 땐 감독님이. 근데 투수도 그 여덟 명 안에 쓰는 게 지금 거의 이 팀의 시스템에서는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큰 피로도도 아직까지는 엄청나게 큰 피로도를 느끼는 투수는 없다고 하거든요.
음. 어.
물론 모든 투수들이 다 지치긴 지치겠지. 근데 그거를 막 과부하 걸릴 만한 정도의 자원은 없다고 지금 보고 있으니까 요게 좀 어떻게 보면 최적화되고 그만큼 또 동기부여도 되는 거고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음. 아, 오, 그래서 여덟 명을 돌린다.
음.
이제 여덟 명을 돌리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는 못했었는데,
음. 음. 조동욱 선수가 어쨌든 잘해주고 있는 건 맞죠.
그건 맞아요.
예, 그 꾸준히 일을 진짜 뭐 많이 해줬지.
근데 사실 지금 조동욱 선수가 가장 꾸준히를 하고 있는 투수가 맞아.
음, 음, 음.
선발 갔다, 불펜 갔다, 롱 갔다가.
네, 마지막 날, 두 번째 날, 둘째 투수로 엄상백 선수 뒤에 올라가 잘 던지고 승리 투수 됐나 이제 인터뷰할 때 이글스 그 티비 인터뷰 하고 나서 내가 앉아있길래 쓱 가가지고 안 힘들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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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어요. 괜찮습니다. 음, 나 내가 솔직히 말할게. 내가 볼 때 제일 자기가 마당쇠야.
음.
내가 그랬어.
음.
그랬더니 아이, 아니에요. 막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기는 그리고 내가 얘기하는 게 그 아니 뭐 선발도 하려다가 못하고 선발도 한번 올라갔다 한 번밖에 못하고 아니 뭐 괜찮습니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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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저는 그냥 열심히 하고 제 자리에서 하고 있으면 또 기회 오겠죠 하면서 선발도 자기가 초반에 준비하다가 안 했던 거니까 몸도 괜찮고 선발 등판했다가 불펜 다시 온 것도 한 번밖에 안 돼서 자기는 괜찮다 그러더라고.
사실은 이제 조동욱 선수도 워낙 이제 높은 지명 받은 선수니까 기대감이 크고 포텐도 이제 있는, 그쵸.
음. 그죠. 음. 음, 음. 피지컬도 좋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렇게 이렇게 기용 팀 상황 때문에 하고 있지만 또 그 우리 같이 생각하는 선수 많지.
음. 음, 음.
팬들도 아 너무 고생해주고 있고 이제 언젠가는 또 선발로 전 선수가 또 해야 될 텐데.
나도 그 얘기도 마지막에 해줬어요. 요새는 팬들이 다 야구를 깊게 봐서 자기가 고생하는 거 다들 알아.
음, 음.
내가 그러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나한테 감사할 건 아니에요. 내가 그러면서 팬들이 잘 안다고 하면서
이제 잘생겼어. 큰 메리트야.
그거야 결국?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결국 그건가?
잘생겼 잘생겼 아니 잘생겼는데 잘하면 더 메리트가 큰 거긴 하죠.
결국 그건가? 결국? 어? 다리가 와, 진짜 길어.
음.
다리가.
잘생겼어.
아 그러니까 얼굴도 잘생겼는데 피지컬이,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드릴게요.
어. 응. 몸 아니 피지컬도 엄청 좋아. 어.
한화이글스 더그아웃 가면 이 그 의자 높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 여기에 허리를 바싹 붙여서 앉잖아.
응, 응.
그러면 한국 사람의 구십칠 퍼센트는 다리가 다 붕 떠요.
응.
제 키는 여러분 백팔십 점 팔입니다.
어, 기자님 키- 그렇게 커요?
네, 생각보다 커요.
아니, 아니, 미안해. 아니, 그런 말이 아니야.
<laughs> 무슨 얘기야 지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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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게 아니라.
다 다리가 붕 뜨거든요 위로.
어어어어.
어, 거기는 거기 바짝 붙이고 앉아 있는데도 조동욱 선수는 다리가 낙낙하게 다 밑에가.
그치. 그런 설레는 얘기 하지 마.
어, 잘생겼어 진짜.
잠 못 잔단 말이야. 여자 팬들. 실제로 봐도 잘생겼어요?
나는 실물이 더 나은 것 같아. 네.
오.
화면은 좀 약간 이렇게 좀, 아, 이게 넙대대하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
좀 동글동글하게 나오지? 어.
그래서 근데 실제로 보잖아요?
안 그럴 것 같아.
전혀 안 그래.
음.
실제로 보면 진짜 약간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런 느낌.
아니 근데 이제 나 나는 잘생긴 선수를 잘생겼다고 말한다?
음.
그러면 이제 팬들이 아 뭐 얼굴 보고 좋아하네 이래.
Yes! <laughs>
근데 문현빈 선수는 기자님이 봤을 때 어때요?
음.
귀여워?
진지한, 아주 진지한 스타일이지.
근데 얼굴은 귀여운데 목소리랑 이러는 거 완전 남자다?
맞아. 맞아. 인터뷰할 때도 제가 이번에 인- 인터뷰하면서 그걸 느꼈는데, 뭐 인터뷰 문현빈 선수 여러 번 했었으니까 굉장히 진지한 스타일이야.
어. 음,
근데 이제 일정 선을 한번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한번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인이 이제 말도 잘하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번 할 때도 아니, 네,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 올 시즌의 한 장면을 뽑자면 그 대구 그 경기야.
음, 음,
내가 얘기해줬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네, 네, 네.
음, 귀여워.
아, 아닙니다. 그래서 저 그때 그냥 진짜 운 좋았습니다. 그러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아이 근데 나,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모든 팬들이 다 똑같이 생각한다고요.
음.
하면서 그 대구에서 그 경기가 진짜 컸거든요.
진짜 세계관 바꿨어.
그러면서 응, 네, 그런 그러니까 아 정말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도 막 유튜브 댓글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진짜 감사한데 진짜 그 이후로 저도 사실 잘 된 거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한테도 사실 의미가 큰 거니까 막 저 때문에 막 그렇게 된 건 아니고 그냥 저한테도 그냥 좋은 반등의 계기였던 거라고 그냥 얘기하는 게 벌써 잘 될 만한 이제 선수지 보면.
어, 그런 것 같아.
응.
음. 그 피칭 머신도 문현빈 선수 엄청 열심히 친다던데.
어 어쨌든 지금 모든 뭐 산세차 열심히 치니까. 음.
음. 자리도 본인이 차지한 거야.
맞아.
음, 진짜 대박이야.
음.
또 그래도 또 좌익수로 또 기회를 준 것도 뭐 어느 정도 뭐 감독이 또 기회를 준 거니까.
음. 근데 그걸 또 잘했잖아요.
음,
못했으면 못 나왔을 텐데 또.
음, 음,
감독님 또 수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못했으면 또 못 나오는 거잖아.
음, 음. 어쨌든 지명타자 자리에서 자기 색깔을 확실하게 냈으니까 그게 엄청 큰 거죠.
음.
그게 아니었으면 뭐 기회 줬겠어.
그 진짜 한 타석의 소중함을 문현빈이 알았어.
음. 음. 그리고 그것도 웃겼거든요.
뭐?
제가 물어볼 때. 그래요. 베스트 십이에서 영 점 이칠 차이로 안 됐잖아요. 베스트 십이가.
음.
뭐 결과적으로는 물론 됐지만 어쨌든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게 아유 저기 너무 또 너무 그 실망하지 마요.
음.
내가 그러니까 아 아니에요. 전 전혀 안 그래요. 뭐 하는 거야. 그래 저기 뭐야 어디 뭐 잔발이랑 해가지고 영 점 이칠로 밀린 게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어, 올해 최형우는 진짜 그 중에서 내가 최형우 선수 좀 봤는데 올해는 그 중에서 잘하는 애야.
최형우 선수였어. 최형우 선수. 어. 음, 인정이긴 해. 음.
그러니까 아 당연하죠. 진짜 저도 그래서 전혀 뭐 그런 게 없었어요. 뭐 하면서 어쨌든 잘 그렇게 <laughs> 심보가 좋으니까 결과적으로 잘 풀리잖아. 그게 중요한 거지.
음.
음.
아니, 나는 근데 진짜 팬들이 이겨준 거 좀 놀랍기는 했어.
그죠?
예.
왜냐면 다른 팀도 아니고 기아의 최형우를 음,
저도 최형우, 선- 기아 최형우. 그러니까 기아의 심지어 형우 형을?
음,
이거는 솔직히 팬들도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음, 대단, 대단하시.
한화이글스 팬들은 어마어마하구나. 우리가 또 출신 성분 그렇게 따지진 않는데.
그쵸.
<laughs> 아니 또 그러면 또 좋은 뭐 굳이 아, 안, 안 좋다고 할 필요는 없잖아.
야, 큰 사실이야. 맞아. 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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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여기서 또 이렇게 또 모든 선수가 소중하지만.
아유, 옛날 뭐 인기나 뭐 이런 거에 뭐 그냥 뭐 그런 거에 없이 원래 골품제는 옛날부터 있던 거예요.
음. 근데 약간 그리고 그래서 문현빈 선수가 이제 잘 커서 주장이 돼야 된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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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골도 성골인데 주장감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약간.
예, 예, 예. 음, 음, 예,
저 야수에서 그때 기자님하고 얘기했었을 때 문현빈 선수 얘기했던 것만 기억나요.
예,
야수에서 지명이 높아가지고 신기했었었거든요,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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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그 뒤에 뭐 수베로 감독도 그 외국에서 온 분도 그렇게 고평가하는 걸 보고 어, 진짜 뭐가 있긴 있나 보다 했었는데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너무 다행이에요.
그리고 음, 음. 음. 타격은 찐이라고 막 그랬었잖아.
예, 예,
자, 그럼 아까 전에 얘기한 거 이제 부상자 업데이트 좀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임용찬 선수 아까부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 군에서 안 보여요.
유월 초에 햄스트링 부상이 좀 있어가지고 뭐 재활군 가가지고 좀 회복에 좀 집중하는 시간이 좀 필요했다고 해요.
어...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잔류군에 있다고 합니다.
음...
예, 아직까지는 잔류군에 있고 최근에 기술훈련을 시작하긴 했는데 어, 이제서야 기술훈련을 시작한 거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더 스탠스 그 시간이 조금 네, 더 걸릴 것 같다라고 하네요.
아... 음.
예,
이태양 선수 이 군 피칭은 하고 있는데 콜업은 이제 그때 한 번 됐다가 다시 말씀하긴 했는데 지금 컨디션은 좀 어때요?
네. 예. 아, 컨디션이 나쁘진 않은데요.
음.
지금 자리가 워낙에 이태양 선수가 들어갈 그 자리에 대한 게 찾는 게 좀 쉽지가 않다고 그러거든요. 일, 이 군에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덟 명의 최고 베스트를 돌리는 상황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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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 구위는 좋고 지금 어쨌든 뭐 컨디션은 좋은데 아직까지는 고, 그거에 대한 거를 볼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근데 예전 구위에 비하면 지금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음.
근데 뭐 롤 자체가 지금 올라가려면 사실 이태양 선수는 이 년 전에 그 롱맨 해주면서 그 꾸준히 일 해줄 때 그 정도 해주는 게 참 좋은데 지금 가면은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온다고.
그치. 그걸 이제, 이제 조동욱 선수가 하고 있죠.
예, 예, 예. 순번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앞으로 못 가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컨디션은 좋다.
음.
음.
김민우 선수가 가장 커요. 이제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염증이 재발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 그죠, 그죠, 그죠. 음. 음.
하면서 팬들이 걱정하고 있는데.
뭐 우리가 진짜 뭐 빠르면 유월에도 사실 볼 수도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조금 그 단계가 늦어진 데다가 단계별 투구 이제 하면서 팔꿈치에 통증이 있었고 검진을 했는데 일단 경미한 염좌, 염증이죠.
네. 음. 음.
염증 소견이 나와가지고 조금 쉬었고 오래 좀 쉬었고 최근에 캐치볼을 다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티피를 일단 다시는 해야 되거든요.
아. 다시는?
예, 왜냐면 캐치볼을 지금 이제 하기 시작한 단계니까 그러려면 다시 그 아이티피를 그 단계별 투구 프로그램을 소화하려면 시간 조금 더 걸릴 수 있다. 예, 예, 예.
어. 올해는 좀 어렵다고 생각해야 될까?
아, 글쎄 올해까지는 아닐 것 같고 그래도 여름은 쉽지 않아 보여요.
어.
제가 볼 때 지금 캐치볼을 다시 하는 거면 여름은 어렵고요.
어, 여름은. 그쵸. 다시 하는 거니까.
제가 볼 때 구월 중순 이후에는 그래도 음, 힘들죠.
본인도 힘들겠다.
예. 왜냐면 지금 타구단에도 막 수술하고 막 이제 후반기부터 시작한 해 만에 이런 선수들도 있고 하니까 그게 비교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사실 스스로에게 본인도.
음. 음.
음.
아, 참.
음.
소식 듣고 안 좋았는데.
음.
아무튼. 계속해서 두리쥬와에서 또 김민우 선수 얘기는, 아, 좋은 소식이 막 또 지난달에 좀 빨리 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또 이렇게 돼서 너무 아쉽네요.
네. 그러게요. 음, 음,
그리고 이지성 선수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최근 퓨처스 기록이 다시 들어왔더라고요.
음, 음, 음. 들어왔어요. 예.
근데 한 달 동안 없었던 건 이제 왜 그런 거냐.
원래는 퓨처스리그 개막 시기 당시 허리 부상이 좀 있었대요. 허리 통증이 좀 있어서 그거를 좀 이제 하면서 재활군 하고 잔류군 이제 하면서 있는 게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그 공백기에서 다시 좀 치료하고 요런 거에서 공백기가 발생한 것 같고 지금은 다시 컨디션 회복하고 퓨처스리그 경기 뛴다고 하네요.
음.
그러니까 원래 퓨처스리그 개막할 때 가지고 있던 허리 부상의 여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허리. 아.
예.
아, 이민우 선수 내가 안 물어봤어.
어? 이민우 제가 못, 이민우 선수 제가 못 알아봤다, 돌맹이님.
헉, 이민우 선수 왜 내가 까먹지?
어. <clears throat> 어.
김민우만 맨날 생각하네.
어. 이민우 선수는 제가 다음번에 해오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안 남겨.
음, 음, 음,
나도 이제 다 하려고 하는데 심지어 뭐 이기창, 이동현 선수까지 내가 물어봤는데
음. 여기보단 팬들이 이민우 선수가 조금 더 이기창, 이동형 선수보다는 익숙하실 텐데.
그런데 이기창, 이동현 선수는 이제 또 육성하는 걸 좋아하시는 팬들이 또 계속 보고 계시고 또 선발 로테이션 돌았다가 이제 요즘에 안 보이는 거니까.
음, 음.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네. <clears throat> 음. 좀 구속 회복아, 회복하고 체력 향상에 좀 중점을 둬야 되는 상황이라고 판단해서 일단 지금은 잔류군으로 보내서 좀 훈련을 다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은 구속이 생각보다 이 군 코칭 스태프가 보기에는 조금 더 올릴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음.
예.
아까 허인서 박정현 선수 이거 얘기, 박정현 선수는 이 군에서 이제 기용해볼 생각이 있, 있으신 것 같고, 허인서 선수는 올라왔는데 딱 한 번 포수로서의 모습을 이제 봤죠.
예. 그쵸. 네네. 그때 또 참 포장이 잘 됐어요.
음.
다음에 또 기회 줄 거다 하면서 그때 안타도 마지막에 쳤고. 어, 제가, 예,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우리가 아까 그 삼 루 얘기할 때 명확한 삼 루 백업 plan B는 아직까지는 없어 보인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윤산현 선수랑 또 같이 봤어요. 네. 음.
제가 볼 때 차기 포수에 대한 타이틀은 이제는 허인서 선수한테 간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요건 이제 딱 삼 포수 그때는 약간 타격과 수비에서 약간 나뉜다고 했었는데 이제 허인서 선수로?
지금 취재한 바로는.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장규현 선수하고 해가지고 조금 나뉠 수 있다고 봤는데 최근에 보고서가 올라가거나 이런 거 봤을 때는 허인서 선수가 삼 포수에 대한 타이틀은 명확하게 따낸 것 같다.
응, 응. 음.
기대하는 것도 그렇고, 뭐 저기 이 군에 있는 그 일본인 코치분인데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 그, 나 이름 아는데.
시로, 시로오카인가?
스루오카.
예, 스루오카.
스루오카.
그분의 평가도 허인서가 제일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하신다 하더라고, 보니까.
음, 허인서다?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는 허인서 선수의 그런 포수 재능이나 이런 게 차기 주전 포수를 노리기에는 제일 가깝다.
음. 오.
중용될, 뭐야, 후반기에 완전 주전 포수같이 기용되진 않겠지만 좀 기회를 줄 확률은 농후하다.
어. 오, 후반기에 조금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전반기에 제가 질문 드릴 때까지만 해도 최재훈, 이재원 투포수 체제에서 변화 없으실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네. 그게 큰 변화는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뒤로 가면 아무래도 베테랑들은 그 둘이 그냥 베테랑도 아니고 나이가 팔십구 년생, 팔십칠 년생 베테랑이에요.
음. 음. 음.
저랑 동갑이거든요, 최재훈 선수는. 그런 걸로 보면은 아무리 투포수로 간다 해도 어쨌든 한 번은 타이밍을 걸어줄 때가 있으니까 그때는 허인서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와서 좀 공백을 메워줄 것 같아요.
음.
네.
허인서 선수 수비가 좀 이렇게 좀 더 다듬어야 된다 이런 평가가 많았잖아요.
네. 음.
근데 그거 좀 많이 좋아진 건가요?
네네네네. 뭐 이 군에서 어쨌든 실전 쌓으면서 뭐 그런 것도 많이 좀 보완하고, 그 다음에 이런 선수들은 뭐 일 년은 당연한 거고 개월 단위로도 많이 그 이게 달라진다 그러거든요.
음. 음. 음.
성장세나 이런 게. 그리고 지금 이 군은 거의 철두철미하게 일 군에 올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면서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전도 그렇고 그런 거에서 오는 동기부여도 좀 다를 것 같고, 그런 걸로 봤을 때는 허인서 선수가 그래도 삼 포수에 확정적이다 볼 수 있는 거죠.
오, 오.
음,
근데 오늘 뭔가 좀 쏠쏠한 얘기들 많다. 어, 이거 맨날 투수 여덟 명 쓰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막 궁금증만 가졌지 그런 이유도 들어본 적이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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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이유를 왜 아무도 안 물어봤어요? 기자님들도?
좀 적은데?
아니 뭐, 뭐 여기선 딥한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지만 사실 현장 가서 막 다이렉트로 막 왜 여덟 명 써요?
어. <laughs> 아니, 그렇게 누가 물으래.
막 <laughs> 예를 들면 왜, 왜 이렇게 넉넉하게 안 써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쉽진 않죠. 그다음에 뭐 다른 기사 처리하는 것도 많고 이러니까.
아.
근데 뭐 딥하게 취재하려면 뭐 전화로도 많이 돌려야 되고 또 그렇고 하니까.
음. 음, 그치, 그치. 기자님이 또 전화 엄청 돌리시고 막 이러는 거니까. 이제 권민규 선수, 매우 중요한 질문이라고 했는데, 후반기에 이제 볼 수 있나요? 그때 선발 좀 연습을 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저희가 들었고.
지금 또 안 나오잖아. 지금 기록이 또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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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럴까 했는데 새끼 발톱이 빠졌다네요.
잉?
예, 하다가 그 유월 언제 등판이었는지 지금 하여튼 유월 중순부터 지금 안, 안 나오고 있거든요, 권민규 선수가. 그래서 등판 도중에 새끼 발톱이 아예 빠져버렸대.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깨진 게 아니라 아예 발톱 하나가 그냥 이렇게 빠져가지고 그 새 발톱이 좀 나야 되는 <laughs> 발톱이라는 부위가 우리 일반인들이 보기에 그냥 일상생활 할 수 있지만 네, 투수는 이제 디디면서 던져야 되니까 새끼 발톱이 아예 빠져버려서 그거를 좀 치료하고 다시 좀 익숙해지고 이러는데 시간이 좀 필요해서 그렇게 좀 치료하는 시간이 좀 필요했고, 지금 이제 다시 컨디셔닝해서 이제 선발 등판 준비한다고 하거든요.
으아! 음. 네. 아니, 디딤이니까. 어.
근데 이 군에서 일단 계속 선발 등판을 돌리면서 가는 걸로.
어.
일단 지금 안 나온 이슈는 발톱 이슈입니다.
발톱 이슈? 어머, 어머, 이거 어디서 들었겠냐고, 이 발톱 이슈를.
예, 예, 예. 예, 발톱 이슈입니다. 발톱 이슈.
어, 웬일이냐.
뭐 골절 이런 게 아니고요. 새끼 발톱이 빠져버렸대요.
그건 다행이긴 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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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니, 근데 어쩌다가 발톱이 빠졌을까, 이.
음. 내 말이 진짜. 음. 근데 여기는 또 구단하고도 얘기해서 계속 좀 선발로의 그 육성을 생각해서, 아까 저, 제가 이거는 저기 뭐야 이대진 감독한테 물어봤거든요.
음, 어.
그래서 예, 그러니까 뭐 그냥 선발로의 방향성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고, 그런 거에서는 뭐 구단도 계속 로테이션을 돌릴 생각이다 하고, 그래서 발톱 <laughs> 발톱 이슈도 이제 이대진 감독이 말해주는 거예요.
에, 에, 에.
어, 때문에 이대진 감독도 아, 그게 되게 별거 아닐 수 있는데, 그래서 내가 아, 아니죠, 투수인데, 그러니까 뭐 그쵸.
음, 아니지. 음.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디디면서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좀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는.
근데 그때 이대진 감독이 투수들 이렇게 막 하고 한 거 되게 기자님들이 되게 좋게 평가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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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권민규 선수도 잘 이렇게 보면서 선발 또 키워 나가고 있는 거네.
그죠. 거기 또 제구가 좋은 스타일이니까 이대진 감독이 아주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야. 근데 아 근데 아주 욕심은 이제 이제 이대진 감독의 욕심이 아니라 우리가 취재하는 사람의 욕심은 이 팀이 그래도 지금 구속의 팀이 돼버렸잖아요.
음, 그치.
그러니까 여기도 좀 구속이 더 붙으면 훨씬 더 차고 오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은 있지. 왜냐면 지금 왼손 파이어볼러가 이미 너무 많이 나와버렸으니까 리그에.
어. 어.
배찬승, 홍민기 너무 많죠. 이의리까지 이제 오는데. 범수?
아니, 김범수 선수 웬일이야?
아이 뭐 저기 뭐야 구속이랑 이거 갖춰져 있는 자원이니까.
아유, 어, 그렇긴 한데 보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롯데에.
음. <clears throat>
<laughs> 이렇게 잘할 줄이야.
아, 지금 뭐 좌완 완전히 뭐 지금 틀어 막아주는데 뭐. 좌완 지금은 무조건 있어야 돼, 김범수 선수가요.
어. 지금 우리 자완도 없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한화가 진짜 되게 대단해요.
예. 예. 예.
김범수 선수가 그 자완의 가려움증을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
음, 음,
권민규 선수 막 얘기하고 있었어서 우리.
뭐, 맞아. 어쨌든 뭐 잘 됐으니까 됐지 뭐.
정말. 근데 김범수 선수는 계속 영 점 일 이닝 요렇게만 거의 그렇게 던지고.
아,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치, 그건 좀 너무.
왜냐면 일 이닝을 안 해본 투수가 아니니까, 김범수 선수는.
그러니까 조, 조금 후반기 가서 조금 더 쓰시긴 하셨는데, 음.
뭐. 예, 예, 활용폭은 넓어지겠죠. 근데 그때 던질 때는 아무래도 이제 왼손 타자에 대한 그 막아야 된다는 그 응급 소방수 역할을 한 거니까. 예.
근데 아무튼 김범수 선수가 요즘 진짜 잘하고 있어.
최고지 지금.
어. 한지훈 선수 얘기, 이거 퓨처스에서 일루 출장 기록이 있는데 팬들은 이제 이거 관심사 크죠.
음,
여기 포지션 변경이 있을 수도 있는 거냐.
지금 생각보다 그 타격 쪽 재능에 대한 거를 지켜보자고 하는 시선이 많은 것 같아, 구단 안에 한지훈 선수의.
음.
그래서 올해는 어, 글쎄요, 이게 포지션 변경이라고 못 바뀐 좀 애매한데 그래도 일 루수에 초점을 두고 실전 경험을 많이 매길 거라고 하더라고.
음. 음. 헉, 올해 포수보다는 타격 쪽으로 좀 더 본다?
예, 예, 예. 지금은 그렇게, 지금은, 예, 타격 쪽에 좀 초점을 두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아무래도 포수보단 일 루수 포지션을 보면서, 왜냐면 그럼 병행하면서 포수로서 체력 부담도 좀 덜고 일 루 수비도 볼 수 있고 타격 쪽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지훈 선수는 조금 타격 쪽을 좀 더 보기 위해 초점을 둔다.
어. 음.
그러기 위해서 일 루수로서의 출장 기회가 좀 더 많이 늘어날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어. 그때 당시에 얘기했을 때만 해도 한지훈 선수의 의견도 필요하고 뭐 포수에 대한 그런 뭐 선수의 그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원하는 부분이.
음. 그죠, 그죠. 음. 네.
근데 이제는 어쨌든 타격 쪽을.
그 정도로 좀 힘이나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좋게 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기술적인 면에서는 아직도 수정할 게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워낙 가지고 있는 파워나 이런 것 자체가 괜찮대요.
음. 음.
조-, 좋아서 지금은 이제 삼진을 덜 먹는 쪽으로 이제 그런 거를 좀 육성을 하려고 그 메시지를 많이 준다 하거든요.
음.
기술이나 주는 거를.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잘 가면 타격 쪽에서 진짜 재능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거죠, 한화는.
나도 한지훈 선수 엄청 기대가 돼요.
음. 포수는 지금 어느 정도 이제 depth가 많이 두꺼우니까 뭐 기존 포수 두 명도 있는데다가 허인서 선수가 거의 plan B로 가는 것 같고, 그 뒤에 뭐 다른 포수들도 있으니까 한지훈 선수까지 기회가 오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그치. 그치. <gasps>
그래서 초-, 지금은 방망이에 집중한다, 그렇게 보는 거죠.
지금 한지훈이 터진다면 안현민 같이 되려나?
음. <laughs>
모두가 지금 안현민 찾기에. <laughs> 어, 우리, 우리도 안현민 생길 수 있잖아?
아! <laughs>
막.
이야, 그, 난 그 생각도 했거든요.
음.
그, 여러분, 우리 그 전광판 위에 조형물 있잖아요.
음, 너무 멋있죠?
독수리 멋있잖아.
음.
처음 봤을 때는 아, 멋있긴 한데 그냥 뭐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냥 조형물.
지금 개쎄 보이죠?
지금은 여러분, 제가 진짜 농담이 아니고 올려치기가 아니라 제가 이번 겨울에 그 토트넘 새 구장을 다녀왔거든요.
음.
거기도 위에 조류가 하나 있어요.
음, 음.
진짜 별로야.
저희 조류 아니에요. 맹금류예요.
아니,
<laughs> 아니, 자꾸 조류대전 조류대전 하는데 저희 저희 생각해보시면은 예, 맹금규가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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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 <laughs> 죄송합니다. 거기 육만 명 들어가. 육만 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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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생각보다 내가 이렇게 직접 보니까 별로 그런 포스가 없어. 물론 거긴 닭이니까 좀 그런 것도 있는데 보면 볼수록 좀 약간 강해 보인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최근에 가서 보니까.
음. 그게 사람이 무조건 이겨야 돼.
네. 그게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그 조형물이?
얼마? 얼마?
그 조형물 얼마짜리일 것 같아요, 여러분?
얼마야?
그 조형물 얼마짜리일까요?
내가 맞춰볼까? 오씨, 오억?
맞춰보세요. 여러분, 그게 세금 포함 오억 원이랍니다.
어, 맞네, 오억! 맨 처음에 맞춘 게 오억.
오억이래. 오억이래, 오억. 오억.
<gasps> 오억 독수리야, 오억 독수리.
오억. 예. 그게 지금 그 위에 있으니까
작아 보이는 거겠지.
작아 보이잖아, 생각보다.
어.
근데 그게 내려오잖아요?
음.
어마어마하게 크대, 진짜로.
<gasps>
그러니까 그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크대. 그게 세금, 예, 예.
그거 하나에 오억이라니.
그리고 이렇게 뚫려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 약간 조형물이거든요.
예.
그냥 그냥 뭐 세면 부어서 만든 게 아니야.
네.
그걸 그 위에 올리고 어쩌고 하는데 또 하,
<gasps> 더 들잖아. 그 무거운 걸. 대단하다.
그게 오억 원이었냐.